행복을 방해하는 마음속 요놈. 안녕하십니까? Mooryang입니다. 우리가 살면서 가장 바라는 건 뭘까요? 아마 행복일 겁니다. 맛있는 것을 먹고 멋진 곳을 여행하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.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믿죠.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런 행복한 순간들은 왜 이렇게 짧게 느껴질까요? 왜 우리는 늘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끼고 불안하고 괴로울까요? 불교에서는 이 모든 욕심 속에서 고통이라는 열매가 생기는 원인이 있다고 말합니다. 바로 집성제라는 가르침이죠. 집성제가 말하는 고통의 원인은 바로 우리의 욕망과 집착입니다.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인정받고 싶고 더 좋은 것을 누리고 싶은 마음. 이 끝없는 욕망이 결국 만족하지 못하는 마음을 만들고 우리를 고통 속으로 밀어넣는다는 겁니다. 생각해보세요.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는 행복하지만 그 맛이 사라지면 또 다른 맛을 찾게 되죠. 좋은 차를 사면 기쁘지만 더 좋은 차를 보면 또다시 욕심이 생깁니다. 우리의 마음은 마치 목마른 사람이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아요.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만 더 심해지는 거죠. 행복을 방해하는 마음속 이것. 그것은 바로 우리 마음속에서 끝없이 피어나는 욕망과 집착이었습니다. 하지만 다행히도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도 함께 제시해봅니다. 물잔에 물은 비우지 않으면 절대로 추가 물은 채우지 못하고 흘러내리죠. 우리는 이런 이치를 깨우치고 모든 욕심을 비우고 내려놓는 연습을 할 수 있다면 우리 마음에는 결코 고통이라는 물은 잔 위에서 들어올 틈이 없지 않을까요? 오늘도 당신과 함께라서 행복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행복이라는 물이 잔에서 넘쳐 흐를 겁니다.